저는 되게 신기했어요. 9평이라는 작은 것 안에서 이제 촬영을 한다라는 게 가능할까라고 싶었는데, 오, 연락 왔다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냥 앉아 있는데 돈이 들어왔으니까.
강제로 창업시켜드리고 도망가거든요.
<laughs> 가격적으로 큰 거는 30만 원?
<laughs>
제일 많이 벌 때는 한 100만 원 정도?
정말 소자본 창업인 거죠.
진짜로 소자본.
안녕하세요. 공간대여 부업의 모든 것 공부모 채널의 손피디입니다. 오늘은 서울 9평대 원룸에서 촬영장 공간 대여를 운영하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님 만나서 다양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서울 수유동에서 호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이혜림이라고 합니다.
촬영장 공간 대여를 어떻게 관심 있게 보게 되신 거예요?
이 집을 한 1년 정도 비워놔야 해서 1년 동안 뭔가 활용할 수 있는 게 없을까 해서 유튜브에 이제 공간 대여를 찾아봤었어요. 여러 사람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우리 대표님 유튜브를 보게 됐었는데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진실되게 좀 다가왔었었고 그리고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어서 대표님을 유튜브에서 이제 알게 됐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직장이나 생활 반경이 이제 달라지게 되면서 여기를 지금 비워두게 되는 상황이, 여러 공간 대여 중에 촬영장 공간 대여부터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는지?
네네네네. 일단은 제가 살고 있는 곳이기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만 빠지면 되는 상황이라 가지고 초기 비용이 이제 아예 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쉽게 조금 다가갈 수 있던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되게 용기 있는 선택이었다고 생각이 돼요.
아, <laughs>
10평도 안 되는 공간에서 다른 사람에게 내가 어떤 가치를 줄 수 있을까?
맞아요.
이런 좀 걱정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음, 음.
처음에는?
처음에는 될까라고 생각을 제일 많이 했었던 것 같고 오셨을 때도 아, 될까요? 이게 라고 했던 게 제일 많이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작고 사진으로 이제 보시면 아시다시피 되게 협소해요. 공간도 협소하고 9평이라는 작은 것 안에서 이제 촬영을 한다라는 게 가능할까라고 싶었는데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이제 용기를 얻고 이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좁은 집이나 그런 곳에서 또 이제 촬영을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있다라고 몇 번 한 적이 있었는데, 실제로 이거를 해볼까 하시는 분들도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게 그런 부분이에요.
네. 네.
본인 집에 대해 자신이 좀 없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25평, 30평 정도가 되는데도 아, 우리 집은 너무 좁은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음, 음,
우리 집은 너무 예쁘지 않은 것 같아요. 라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걱정을 물론 하셨지만 그래도 되게 용기 있게 선택을 하셨던 것 같고, 저는 이제 이 업을 했으니까 알잖아요.
네네. <laughs> 네네네네.
이런 곳에서 어떤 영상들을 찍는지.
음,
너무 현실감 있게 자연스러운 이 집이 저는 굉장히 수요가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음, 네네네.
컨설팅을 진행을 하고 좀 변화가 있으셨는지?
처음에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 촬영하는 사람들한테 과연 이게 수요가 있을까? 그게 제일 걱정이었었는데 정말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게 한 6개월 정도는 연락이 없겠지 이제 싶었거든요. 근데 하루 만에 이제 연락이 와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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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그때 방문하고 다음날.
그때 와가지고 되게 깜짝 놀랐었거든요. 그래서 오, 연락 왔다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고.
예.
근데 그때 이제 가격이 이렇게 시간을 한 2시간인가? 3시간밖에 안 했었어가지고 크게 높진 않았었는데, 아, 이게 가능성이 있구나라는 거를 이제 바로 이제 알게 돼가지고.
제가 사실 강제로 창업시켜드리고 도망가거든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예.
맞아요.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연락을 받을 수밖에 없게 저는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드리고 저는 이제 온단 말이에요.
맞아요. 어, 어,
그러면 대부분이 며칠 뒤에 되게 놀라는 그 연락을 많이 이제 하는데 하루 만에 연락이 오기도 해요.
네네네네네.
예.
네.
그게 어떤 촬영이었어요?
그때도 아마 학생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신기했던 <laughs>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하루 만에 올 수도 있구나라는 게 이거 진짜 되구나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제 컨설팅을 해드리고 나서 2주 안에 첫 연락은 무조건 받게 되실 건데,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들을 까먹지 말고 계시는 게 중요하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 빨리 연락이 오는 게 좋다.
음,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려요.
음,
이거를 컨설팅을 하시는 분들은 아, 내가 이거 안 되는데 한 거 아니야? 라는 걱정을 할 것 같아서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 걱정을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연락이 오고 이 상황들은 이제 벌어질 건데 이게 좀 빨리 와야 이 내용들을 내가 더 잘 기억을 하고 있잖아요.
음, 맞아요. 아, 아, 맞아요. 음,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좀 유리하셨던 것 같아요. 그때 방문 인원이 몇 분 정도였어요?
음, 세 분인가 네 분 정도밖에 안 됐던 것 같아요.
엄청 큰 규모는 아니고 좀 소규모 촬영이었던 것 같네요.
네네네네네네.
제가 여기 공간을 보고 말씀드렸던 거는 광고 영상 쪽보다는 단편 영화나 드라마, 그 인물들의 삶을 다루는 스토리물, 그런 영상들을 찍을 일이 있을 공간이다 라고 했는데 광고는 안 들어오셨죠?
네.
네.
광고는 아니요, 들어갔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네네네.
그때 여기 베개 광고랑 하나는 허리 그 기계 하는 광고랑 좀 들어온 것 같더라고요.
네네네.
오, 광고도 <laughs> 되는구나 라고 해서 신기한 경험이 있어요.
처음에 그러면 예약 들어왔었을 때 방문하시는 거에 맞춰가지고 이제 계셨었나요?
아니요, 없었어요.
아, 그때는 이쪽에 계속 있을 수 없는 상황이셔가지고 어떠셨어요?
네네네네네, 맞아요.
그분들이 뭐 연락을 줬었을 것 같은데.
네네네.
예.
촬영 잘 끝나고 갑니다라고 하고 난 다음에 저는 되게 신기했어요. 왜냐하면 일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뭔가 하고 이게 돈을 벌었었는데 그냥 앉아 있는데 돈이 들어왔으니까 진짜 신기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 예약은 또 이제 언제쯤 대략 들어오셨어요?
일주일도 안 돼서 그래도 한 달에 한 두세 건을 계속 들어왔던 것 같아요. 뭐 아예 한 달이 통으로 쉰다던가 이런 적은 없었고 계속 지금도 들어오는 상황이어가지고.
이 공간이 지금 그냥 비어져 있었으면은 아무런 활용을 못했을 네, 일주일에 한 번씩은 비용을 내고서 이 공간을 이용하고 싶은 분들에게 지금 계속 대관을 이제 해주고 있는 거다 보니까
맞아요. 아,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추후에 이사를 가게 된다면 거기서는 이제 할 생각이 있어가지고.
촬영하기에 막 엄청나게 이렇게 여유 있는 공간이거나 해가 엄청 잘 들어오거나 그런 컨디션의 집은 사실 지금은 아니긴 하지만 이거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알게 되는 거는 사실 또 다른 얘기잖아요.
맞아요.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좀 좋은 시작을 하신 것 같고, 이게 한 시간에 얼마 정도인가요?
13,000원으로 이제 비춰지는 걸로 알고 있긴 있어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거의 시간당 10,000원 정도 수준으로 이제 하고 있고, 그럼 그분들이 이용하고 나서 공간 원상태를 어떻게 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것 때문에 좀 많이 걱정을 하긴 했는데 원상복구로 거의 99%는 하고 이제 나머지 1% 뭐 그냥 여기 있을 물건이 뭐 저기로 가 있다던가 요 정도?
네. 네.
그냥 그거는 제가 옮기면 되니까 아예 뭐 어질러 놓고 가는 사람들은 이때까지는 못 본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럼 혹시 여기서 규모가 좀 컸던 것도 있었을까요?
가격적으로 큰 거는 30만 원?
그거는 몇 분 정도가 방문하셨어요?
7, 8분 정도 방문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 했던 것보다는 한 2배 정도 되는 인원이 방문을 한 6시간 넘게 촬영을 하시는 걸까요?
맞아요. 네네네네네. 아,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끝나고 나서 상태 어떠셨어요?
그때도 괜찮았어요. 오히려 규모가 크면 클수록 그거를 전 사진을 찍은 다음에 보고 이제 정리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예, 소규모보다는 대규모로 하시는 분들이 더 연락하는 것도 그렇고 오히려 체계가 더 잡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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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좀 더 이제 전문가분들이 이제 있고 파트별로 좀 나누어져 있으니까 전체 이제 운영하는 거에 있어서 원활하게 진행을 했다라고 말씀을 주신 것 같은데, 다 이 집 안만 촬영을 했던 거고요.
네네네네네네네네. 아, 네, 맞아요. 네네네네네. 아, 아니요. 복도라던가 아니면 현관문 촬영?
네네네. 근데 이제 여기 그 집주인분이 그런 거에 있어서 워낙 그래서 좀 잘 하실 수 있었던 것 같고, 이런 대여와 관련해서 수익이 나는 게 아까 말씀하셨듯이 내가 이 일을 안 하는데 수익이 생기는 그 마법 같은 그런 순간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열린 분이셔가지고. 음. <laughs> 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
더 좋은 건 이 경험을 토대로 해서, 아, 여기에서만 내가 할 게 아니라 앞으로 내가 이제 이사 갈 집은 비용적인 거에 있어서 부담을 갖는 것보다, 아, 여기서 내가 이제 수익을 어느 정도 만들 수 있는 그 능력을 이제 갖추다 보니까 앞으로 살 집을 내가 보게 되는 그 시선도 많이 좀 달라질 것 같거든요.
음, 네, 맞아요.
혹시 이사 계획이 또 있으신 거예요?
2년 뒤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한데, 그때도 아마 연락드릴 것 같긴 한데, <laughs> 제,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까지는 그럼 지금 여기 계속 이제 이 집에 지내시는 거고요. 제가 진짜 연락 많이 받았을 때, 아니 이렇게 괜찮은 집에 지내고 계시는데 도대체 뭐가 그렇게 걱정이 많을까 이런 생각을 사실은 되게 많이 해요.
음. 아, 아.
메일을 보내거나 이렇게 연락 왔을 때 궁금한 거는 사실 딱 하나거든요. 우리 집도 될까요?
네, 음,
딱 이거 한마디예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처음에 딱 받았을 때는 와, 이거 진짜 되게 용기 있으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
저희 이거 공간도 안 꾸몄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떤 거 진행했었죠? 그냥 간단한 정리?
나름대로 이제 공간 분리를 하겠다고 중앙에 있어가지고 조금 더 이제 어지럽고 정신 없었는데 이제 이 촬영 위주로 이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래도 중앙이 조금 비어 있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다 벽 쪽으로 붙여놨었거든요.
네. 제가 그때 왔을 때보다 훨씬 더 넓어 보이기는 해요.
맞아요.
그렇게 좀 이제 디벨롭을 하신 거고, 따로 뭐 구매를 뭐 더 하셨던 거는 있어요?
없어요.
없죠.
아예 없어요.
사실 저는 여기 벽지는 한번 바꾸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진짜 좋은 거는 정말 소자본 창업인 거죠.
진짜로 소자분이.
이거를 이제 하고 나서 제가 유튜브에서 얘기했던 것들은 많이 이제 공감이 아마 되셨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 업이 잘 없습니다.
맞아요.
일단 시작해보는 거에 있어서 내가 너무 많은 비용을 안 들여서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되게 좋으셨을 것 같고, 지금 다른 공간대여 알아보시는 것도 이제 다른 매물을 구하는 것부터 이제 시작을 하면 그것부터가 비용이 많이 드는데, 그냥 내가 사는 집으로 바로 이렇게 시작을 한 거고, 다른 공간 대여를 해도 이제 아, 어느 정도는 내가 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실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공간 대여를 아, 여기만 할 게 아니라 이거를 조금 더 확장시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긴 들었었거든요. 아예 이제 다른 장소에서 에어비앤비 같은 느낌으로 좀 하고 싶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요거처럼 하고 싶기도 하고 충분히 가능하겠다라고 생각이 들긴 들더라고요.
한 달에 평균 수익이 어느 정도 되세요?
제일 많이 벌 때는 한 100만 원 정도? 이 집에서 저는 상상 못했어요. 많이 벌어봤자 뭐 한 30만 원 벌겠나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오, 합산해 보니까 한 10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 요거는 내가 좀 더 욕심낼만 하겠다. 열심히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
그렇죠. 그럼 이제 그런 생각이 들죠. 아, 월세가 20만 원일 때 100만 원을 벌었는데, 그러면은 나는 월세 100만 원짜리 좋은 집에서 한 150만 원 정도? 한 50만 원만 더 벌어도 좋겠다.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 생각도 했었어요.
정확하게 그 생각을 아마 하시게 될 거라는 경험을 해보면 그 다음부터 이제 알아보는 집의 퀄리티가 달라져요.
네, 네. 맞아요.
왜냐면 내가 월에 몇 번씩 이걸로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 더 좋은 집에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도 소기의 성과를 이제 내셨으니까 그런 상황에서는 이제 다른 집 알아보는 게 더 욕심이 많이 나게 될 것 같아요.
네네. 저는 완벽주의 같은 게 있었어가지고 뭔가 완벽하게 깨끗하고 크고 이래야지만 돌아갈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지 이제 않은 상황에서 일단 시작을 하다 보니까는 그러니까 던져주세요 저한테 정말 그냥 해보세요라고 하다 보니까는 이게 처음에는 이제 겁을 조금 먹긴 먹었는데 점점 아 이게 할 수 있구나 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는 오히려 다른 부업들보다 훨씬 더 낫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이제 이 가지고 있는 직업 말고도 다른 것들을 조금 알아보긴 했었거든요. 뭐 스마트 스토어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여러 가지 알아봤었는데 그거는 제가 할 게 좀 아니더라고요.
네.
그리고 맞아요, 맞아요.
생각보다 이제 손갈 게 많죠. 예.
그래서 아 이거는 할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해봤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도 이제 들더라고요.
공간 한번 세팅하고 소개글 하고 사진 찍어서 올리면 어쨌든 시작은 할 수 있으니까.
맞아요.
근데 저도 오랜만에 들어가서 봤는데 소개글을 또 일부 리뉴얼 해주셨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진도 그렇고, 아, 이런 것들을 좀 더 해봐야겠다 이런 것들이 자동적으로 더 생각을 하시는 건지.
이제 촬영하시는 분들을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다 치우고 조금 사진을 다시 찍은 것도 있었고, 그다음에 소개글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이제 세세하게 좀 적기도 했었어요. 그때도 1시간 들었었나? 들은 거에 비해서 너무 많은 성과를 내고 있으니까는.
경험해보시면서 아, 손님분들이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지금 주차에 대해서 엄청 많이 물어보게 되는구나 라는 거를 이제 알게 되셨던 것 같아요.
네네네네.
소개글만 봐도 어떤 대화를 했는지 이제 제 유추가 되거든요.
아, <laughs> 네네네네네.
그거를 아예 소개글에 작성을 하셨구나라는 걸 보면서 연락 오는 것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여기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편의를 내가 제공을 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더 많이 생각을 해보셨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을 제가 보면은 뿌듯하거든요.
<laughs>
그런 식으로 계속 좀 성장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처음에 용기도 너무 잘 내주셨고 그 뒤에 운영도 너무 잘해 주셔서 가져갈 수 있는 가치가 더 무궁무진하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은 촬영장 공간 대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관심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런 분들에게 편하게 해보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처음에 저도 그랬지만은 할 수 있을까? 될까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그랬으니까. 근데 컨설팅 받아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세심하게 좀 잘 챙겨주세요. 이런 부분까지도 생각을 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저는 이제 가장 걱정이었던 부분이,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어떻게든 꾸미고 하면 되겠지만 이 가격 측정이 얼마만큼 돼야지만 사람들한테 이제 이거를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워낙 경험도 많으시고, 그러니까 업종이 이제 촬영으로 하고 계시다 보니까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좀 많이 들어왔던 것 같아요. 되게 화려하진 않지만 그래도 현실감 있는 집이다라는 컨셉을 하나 딱 두고 거기에 맞춰서 가격 설정도 어느 정도를 하면 좋겠다라고 하시니까는 오히려 더 잘 됐던 것 같아요. 컨설팅 안 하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랑 저랑 비교를 해도 나 같아도 나한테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예 컨설팅 안 하고 받는 것보다는 그래도 컨설팅을 받고 하시는 게 이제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될까 안 될까라고 하시는 분들도 일단 시작을 해보면은 어떻게든 <laughs> 하게 해주시니까 조금만 용기 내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냥 일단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처음에 이걸 시작하기 위해서 빨리 부동산 가가지고 계약하신 다음에 그냥 가볍게 한번 시작해보세요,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공간 하나 계약하는 거는 뭐 공짜인가요? 아니잖아요.
맞아요.
근데 플랫폼에 올리는 거는 진짜 말도 안 되게 무료예요. 비용이 안 들어요. 근데 엄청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집이 지저분해서 좀 그렇대요. 지금 운영하신 입장에서 그거 어떻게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저도 제 집이 되게 지저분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왜냐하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체리색 방도 그렇고 다 낡았어요.
<laughs>
낡았기 때문에 아, 난 절대 안 들어오겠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아니에요. 뭔가 지저분해서 이제 촬영하는 게 적합하지 않구나라고 생각할 필요 없고 일단은 무조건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더 얘기를 한다면 어설프게 조금 더 꾸미고 괜찮게 보이려고 하는 것보다는 정리가 안 돼 있으면 그 포인트를 더 살려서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진짜 극단적으로 간다면 예쁜 소품들을 놓을 게 아니라 거미줄을 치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어떤 <laughs> 말씀인지 이제 아시겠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생활감이 엄청나게 묻어있는 낡고 오래된 집, 그런 컨셉으로 가면 되는 거고, 너무 걱정을 안 했으면 좋겠다. 이 공간에서 촬영을 할 수 있을까? 라는 걱정은 누가 하는 거죠? 내가 할 필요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누가 해요?
촬영하는 사람 이제.
촬영하시는 분들이에요. 내가 걱정을 하고 내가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음, 음,
우리 집은 무조건 될 거야 라고 올렸을 때도 그분들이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무자본 혹은 소자본 창업으로 진짜 저는 적합하다고 생각이 돼서 용기만 있다면 저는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오늘은 서울 9평대 원룸에서 운영하고 계시는 우리 호스트님과 다양한 얘기 나누어 봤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